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자, 금일 네이로라고 하는 밈코인 들고 왔는데요. 자, 이 코인 같은 경우는 도지코인의 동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금일 빗썸에서 약 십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오면서 전반적인 밈코인들이 단기 조정세를 보이고 있음에도 나홀로 급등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crypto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최근 거래대금 자체가 빗썸에 상장한 이후로 역대급으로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최근 급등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우선 금일 비교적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직전 매물대 부근 저항라인에서 단기 저항 추세를 막고 있기 때문에 이 저항라인을 뚫어주냐가 향후에 다시 한번 이 차 저항 구간인 이 가격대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현재 crypto 시장에 수백만 가지의 밈코인이 상장되고 거래가 되고 있지만 그 중에 구십구 퍼센트는 다음날 사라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밈코인 투자 자체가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 rug pull 발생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종목 선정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되는데요. 자, 최근 급등 추세를 기록하던 밈코인들이 단기 조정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저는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밈코인 폭등장의 시발점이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조만간 이 도지코인 이티에프 관련해서 이르면 팔 개월 이내에 승인 여부가 결정될 텐데요. 자, 만약에 이 도지코인 이티에프가 정말 승인된다면 시장의 기관 참여자들이 이티에프로 대거 유입되면서 밈코인 시장에 막대한 유동성이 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나중에 올 밈코인 폭등장을 미리미리 대비하셔야 되고, 최근 트럼프 추종 주소상 상위 보유 밈코인으로 등극되고 있는 해당 밈코인이 crypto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현재 트럼프 추종 주소에서 전체 코인의 시장 가치는 백삼십구만 오천 달러인데요. 자, 해당 밈코인의 시장 가치가 무려 팔십삼만 오천 달러이기 때문에 이 트럼프 주소상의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엄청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셈인데요. 자, 그만큼 조만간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고, 상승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선점을 하셔야겠죠. 자, 저 또한 만원 정도 매수를 했고요. 이 만원이 절대 작은 돈이 아닌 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페페코인의 초기 단계에서 단돈 사만 원 정도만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사만 원으로 칠백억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벌어가셨을 텐데요. 그만큼 밈코인 투자 자체가 리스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손실을 볼 가능성도 높지만 투자 금액 자체가 만 원으로 한정이 돼 있다 보니 손실은 최대 만원이고 수익은 거의 무제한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 밈코인 투자로 가능성을 찾아가실 분들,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육구오 일공사구 번으로 수익, 수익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트럼프가 최근 집중적으로 주목하고 있는 해당 밈코인 관련해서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타점까지 잡아드릴 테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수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보다 빠르게 해당 종목 정보를 바로 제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이 네이로 같은 경우도 제가 전망을 밝게 보고 있는 밈코인 중 하나인데요. 최근 유의미한 매물대 상단 라인을 돌파하면서 장기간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당분간 매물 소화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지만, 장기간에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에서 매수하시기는 부담감이 정말 크시고요. 자, 특히 이 코인이 작년 십이월 달에 최초로 빗썸에 상장을 했고요. 자, 상장 당시에 고점 대비했을 때 엄청난 가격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막대한 손실을 보고 계실 텐데요. 자, 그래서 밈코인 투자는 항상 소액 투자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더해서 분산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어떤 밈코인이 시장의 이목을 끌면서 급등이 나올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확실한 건 시장의 대세를 잘 따라가셔야 되고, 특정 유명인사가 언급하는 밈코인이나 매수하는 밈코인들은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자, crypto 시장의 대세인 이 트럼프가 매집하고 있는 해당 밈코인 관련해서 종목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묻고 따지지도 않고 바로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네이로 밈코인 관련해서 최신 소식 위주로 전달 드렸고요. 다음에 유익한 코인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